현대 기독교가 앓는 질병의 상당 부분이 믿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흔히 기독교의 핵심을 믿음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복음과 구원은 이런 개념과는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그리스어 피스티스의 번역에 있습니다. 이 단어는 보통 믿음으로 번역되지만 오히려 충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가 내 생각과 반대되더라도 그것을 무시하고 나는 믿어라고 확신하는 것을 종종 강한 믿음이라고 착각합니다. 증거를 무시하고 감정이나 개인적인 확신만을 내세우는 태도를 신앙주의라고 합니다. 신앙주의는 매우 위험한 묻지마 믿음입니다. 묻지마 믿음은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학이나 역사, 정치와 관련된 어려운 질문을 만났을 때 성경도 아닌 어떤 목사의 강한 소신에 무작정 동조하고 그것과 관련된 다른 자료나 증거들을 진지하게 살펴보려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진실을 판단할 때 확인 가능한 증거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기독교의 믿음은 맹신이 아닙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만약 우리 스스로가 믿음을 증거와 반대되는 맹신이라고 정의해버리면 우리는 기독교를 비합리적이고 사실을 무시하는 종교라고 세상에 광고하는 셈이 됩니다. 당신의 믿음은 어려운 질문이나 반대 증거 앞에서 눈을 감아버리는 묻지마 믿음입니까? 아니면 진실한 증거와 사실을 두려워하지 않는 건강한 믿음입니까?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예수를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증거 자체를 무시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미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신뢰할 만한 증언을 통해서도 믿음이 이룰 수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믿음은 무모한 행위가 아닙니다. 무모한 믿음과 참된 믿음은 무엇이 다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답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이는 믿음이 근거 없이 에라 모르겠다 뛰어드는 맹목적 도약이라 아니란 뜻입니다. 오히려 믿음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 현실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현실에 근거한 합리적인 반응입니다. 무모한 믿음은 나의 용기를 증명하려 부르심도 없이 스스로 허공에 뛰어드는 것입니다. 반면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성경 속의 믿음의 사람들은 허공으로 뛰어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삶 속에서 신뢰를 입증하신 하나님께 반응하였습니다. 그들의 도약이 위대한 이유는 행동 자체가 위험해서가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었기 때문입니다. 참된 믿음은 비합리적인 도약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한 가장 분별력 있는 반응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의 계시고 지실 터가 있는 줄을 알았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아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모한 행위나 분별 없는 도약과는 거리가 멉니다. 성경 속의 믿음의 영웅들은 가장 확실한 근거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반하여 행동했습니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믿음과 행동, 정말 반대말일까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까? 행위로 받습니까? 이런 질문을 들으면 우리는 당연히 믿음이라고 답합니다. 행위가 낄 틈이 없어 보입니다. 이신칭의를 문자적으로 맹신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행위가 없다면 믿음도 가짜입니다. 그렇다면 믿음과 행위는 반대되는 길이 아니라 같은 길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단순히 머리로 사실에 동의한 것이라고 정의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번역된 헬라어 피스티스는 신실함, 충성이란 뜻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믿음이 예수님께 대한 충성을 의미한다면 믿음과 행위는 절대 반대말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충성은 우리의 충성스러운 행위를 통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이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나더러 주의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당신의 믿음은 그저 머릿속에 동의하는 확신입니까? 아니면 예수님께 나의 삶으로 반응하는 충성입니까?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믿음은 모든 게 좋다는 식의 태도가 아닙니다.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모든 게 잘 될 것이야, 그냥 믿기만 하면 돼 라는 위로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믿음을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압박감에 빠지면 진짜 감정을 억지로 숨기고 나는 괜찮아 라며 자기 체면을 걸고 기계적 웃음을 짓게 됩니다. 긍정적 사고방식은 왜 진짜 믿음이 아닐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긍정적 사고방식 자체를 믿는 믿음을 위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술이나 막연한 희망에 가깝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참된 믿음은 이런 희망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구체적인 대상에 뿌리를 둡니다. 내 믿음이 진짜인지는 내 감정이 얼마나 긍정적인지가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의 얼마나 신뢰할 분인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경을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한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성경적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낙관주의나 긍정적 사고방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최악의 현실과 절망적인 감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품과 신실하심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주시오. 믿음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 질문에 네, 예수님이 저를 위해 돌아가신 것 사실을 알아요 라고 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이란 교리를 머리로 이해하고 동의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예수님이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믿음을 사실에 대한 지적인 동의로만 줄이는 것은 위험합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 사실의 동의를 구원의 필요 충분 조건으로 생각하면 믿음의 정의가 불완전해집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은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아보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정확한 지식을 가졌지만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사실을 알았지만 두려움에 떨기만 했습니다. 사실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우리가 믿어야 할 핵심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실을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에 근거하여 우리의 삶 전체로 그분을 신뢰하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는 것은 귀신들도 할 줄 압니다. 믿는 것은 정보는 물론 그 대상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그분의 말씀에 삶 전체를 맡기고 충성하는 것입니다.